자, 조합. 이 조합만 배우면 끝이지. 그래서 이번 시간 하고 다음 시간까지 해서 우리 조합 마저 마무리 할 거야. 오늘 무슨 요일이지? 목요일. 그럼 토요일까지 하면 조합이 끝이 나겠죠? 자, <clears throat> 봐봐. 조합은 그냥 뽑기만 하는 거야. 뽑는다의 의미거든. 봐봐. <laughs> 내가 1, 2, 3, 4, 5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 중에 두 개를 뽑을 거야. 두 개를 뽑는데 1을 먼저 뽑고 2를 뽑아서 내 앞에 1, 2를 놓으나 2를 뽑고 1을 뽑아서 내가 2, 2를 갖고 오나 결국 뽑는다는 입장만 보면 결국 누굴 뽑은 거지? 1, 2 두 개를 뽑은 거지. 그러니까 조합은 뽑는다는 개념만 있고 뭐가 없어?
아, 나열한다.
나열의 개념이 없어요. 오케이? 나열의 개념이 없다. <laughs> 그래서 문제를 한번 쭉 보죠. 나오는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봐봐. 자, 선생님이 NPR이라는 요 녀석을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했거든. N개 중에 중요한 건 서로 다른 N개 중에 서로 다른 R개를 뽑아서 R개의 자리에 나열한다 <laughs> 라고 설명했었단 말이지. 오케이? 그러면 N개 중에 R개를 뽑아서 요 녀석이 뭐가 되는 거고 얘가 조합이 되는 거고 나열, R개 자리에 나열하는 걸 우리가 배열이라고 부르죠. 결국 순열이라는 이 녀석은 조합, 뽑는 행위와 나열하는 행위가 합쳐져 있는 개념인 거지. 근데 우리 알잖아. <laughs> A, B, C 서로 다른 세 개를 세 자리에 나열해. 몇 가지? 3팩? 4개를 나열하면 4팩? 5개를 나열하면 5팩? R개를 나열하면 R팩. 그러면 결국 너는 조합 곱하기 R개를 나열하는 거니까 조합에다가 나열하는 개수 R팩을 곱해준 거네?
<laughs> 그럼 이제 조합이라는 녀석도 보자고. N개 중에 R개를 뽑는다 라는 조합의 기호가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뽑는다 이렇게 쓴단 말이지. 이게 조합에서 사용하는 기호. 오케이? 그래서 NPR은 NCR 조합 곱하기 R팩, 나열하는 가지수. 근데 지금 우리가 조합을 배우니까 주인공이 누구야? 얘인 거야, 얘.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표현해보고 싶은 거지. 그러면 NCR 조합은 얘를 얘로 나누시면 되는 거지. 그래서 R팩분의 NPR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니? 근데 우리 요 NPR도 따로 배운 게 있었잖아. 이 NPR을 우리가 어떻게 썼었지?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N-R
그치? N-R 팩분의 N팩이 됐었던 거지?
N
그러니까 요 녀석을 사실 R팩으로 나눴다고 생각하면 저 조합은 N팩, R팩, N-R팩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됐어? <laughs> 자, 그래서 예를 들면 OP3은 OC3 곱하기 3팩 이렇게 쓸 수 있었던 녀석인 거고, 맞니? 자, 따라서 OC3은 3팩분의 OP3이라고 쓸 수 있었던 건데, 얘가 얘에서 얘를 빼면 2팩이 되는 걸 거고, 얘가 5팩이 되는 거니까 이 녀석을 뭘로 나누는 거야? 얘로 나누는 거잖아. 이렇게. 맞니? 따라서 이 녀석은 너가 와서 그냥 5팩, 너가 그냥 와서 3팩, 너에서 널 뺀 녀석이 와서 2팩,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얘기. 따라서 <laughs> 9C 3을 계산하게 되면 얘가 그냥 와서 9팩, 얘가 그냥 와서 3팩, 얘가 아이고 얘에서 얘를 뺀 녀석이 와서 <laughs> 6팩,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건데, 우리가 실제로 계산을 할 때는 요 계산 잘 하지 않아. 우리가 배우는 지금 얘네는 증명할 때 사용할 녀석이지 실제로 계산할 때는 이렇게 계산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 생각해봐, 봐봐. 내가 OC3을 하게 되면 순열을 그냥 나눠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순열 입장에서 생각하면 5 곱하기 4 곱하기 3이잖아. 이거를 그냥 뭘로?
이렇게 나누는 계산으로 끝난다는 얘기야. 그냥 얘를 5 곱하기 4 곱하기 3 숫자를 하나씩 줄여가면서 3개를 곱하고 요 녀석으로 나눠주면 된다는 얘기지. 팩토리얼 붙여서. 연습! 7C3은 어떻게 된다? 7 곱하기 6 곱하기 5를 뭘로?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나눠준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얼마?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laughs> 지금 우리 얘를 설명한 거예요. 알겠지? 자, 다시 <laughs> 몇 가지 우리가 더 공부할 게 있어. 얘 여기 있는 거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고 있어야 된다. 알겠지? 여기 있는 내용들은 가장 기본 조합을 하면서 모르면 안 되는 내용이야. 자, NC 0 이거 무슨 의미지? N개 중에 하나도 뽑지 않겠다. 안 뽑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얼마? 1. NCN N개 중에 몇 개를 뽑겠다? N개를 뽑겠다. 그러니까 너희가 다 있는데 너희를 다 뽑겠대. 뽑는 가지? 한 가지. 오케이? NC0은 1, NCN도 1. 자, 그러면 생각해봐. 봐봐. <laughs> 내가 여기서 두 명을 뽑고 싶어. 두 명을 뽑고 싶어. 그러면 6명 중에 두 명을 뽑는 거니까 6C2지. 맞잖아? 근데 난 두 명을 뽑고 싶을 때 이렇게 해도 돼. 야, 너희 네 명 나가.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두 명을 뽑아와서 내 앞에 둬도 되지만 너희 둘을 뺀 나머지 네 명한테 야, 너희가 나가. 해도 내 앞에는 두 명만 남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6명 중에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와 6명 중에 4명을 뽑는 경우의 수는 어떻다? 같다. 7명 중에 3명을 뽑는 경우의 수와 7명 중에 4명을 뽑는 경우의 수는 서로 같다. N명 중에 R개를 뽑는 거, N개 중에 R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결과적으로 그 R개 빼고 나머지를 뽑아서 버리면 되는 거니까 뭐랑 같다? N개 중에 N-R을 뽑는 경우의 수랑 같다. 맞지? 이해 갔어? 오케이? 그래서 N개 중에 R개를 뽑는 경우의 수하고 N개 중에 N-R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어떻다? 서로 같다. 그게 핵심인 거지, 그지? 자, <laughs> 그래서 앞으로 너희는 10, 18 이런 거 나오면 솔직히 버겁잖아. 10 곱하기 9 곱하기 8 곱하기 7 이거 어떻게 하고 있어? 맞지? 그러니까 이런 녀석이 나오면 빨리 어떻게 바꿔? 10C2로 바꿔서 10 곱하기 9, 2 곱하기 1, 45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됐지? <coughs> 자, 다시 <laughs> 이거 뽑는다는 개념이잖아. 그럼 봐봐. 내가 A, B, C, D, <laughs> E 다섯 개 중에, 이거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을 생각이야. 뭐라고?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을 생각이야. 근데 어떻게 내가 분류를 해볼 거냐면 이렇게 분류를 한번 해볼 생각이야. A를 포함하여 두 명, A를 포함하지 않고 두 명. 내가 총 5명, 5개 중에 두 개를 뽑을 건데 A를 포함해서 두 개를 뽑는 거하고 A가 없는 상태로 두 개를 뽑는 거. 그럼 이 두 개를 더하면 전체에서 두 개를 뽑는 거랑 같은 경우의 수일까? 다른 경우의 수일까?
같아요.
왜?
왜냐면 A를 포함해서 두 명이고 A를 포함하기예요?
포함하지 않는.
아, 아니요.
야, 생각해봐. 두 명을 뽑을 때 A 입장에서 생각하면 두 명 내가 여기서 두 개를 뽑을 거냐, 그잖아. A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A가 들어있는 것과 A가 들어있지 않은 거로 그냥 다 구분이 돼. 내가 두 개를 뽑았을 때 거기에 A가 들어있는 것과 A가 들어있지 않은 두 개로 탁 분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전체 경우의 수는 A를 포함해서 두 개를 뽑는 거하고 A를 포함하지 않고 두 개를 뽑는 경우를 합치면 전체로 다 두 개를 뽑는 가지수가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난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얘는 A를 포함해서 두 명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나는 남은 네 명 중에 몇 명만 뽑으면 되지? 그래, 난 남은 네 명 중에 한 명만 뽑으면 돼. 얘는 A를 포함하지 않고 몇 명을 뽑으면 돼? 두 명을 뽑으면 돼. 그럼 결국 얘가 얼마야? 네 명 중에 두 명을 뽑으면 되는 거지. 그럼 얘가 얼마야? 얘는 6 더하면 10? 그럼 다섯 명 중에 두 명 뽑으면 어떻게 돼? 10? 5 곱하기 4 나누기 2 곱하기 1. 같아 달라? 같단 얘기지. <laughs> 그래서 그러는 거야. 나는 N명 중에 몇 개, N개 중에 몇 개를 뽑을 건데, N개 중에 R개를 뽑을 건데, 어떤 특정 한 개를 포함하고 있는, 어떤 A를 포함하고 있는 R개. 그러니까 이미 어떤 특정 한 개가 뽑혀져 있으니까 남은 몇 개 중에 n-1개 중에 R-1개만 뽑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A를 포함하고 있는 R개야. 맞지? 그럼 얘는 A가 없는 R개, A가 없는 R개잖아. 그러니까 A가 없는 상태인 n-1개에서 몇 개를 뽑으면 R개를 뽑으면 그러면 결국 N개 중에 R개를 뽑은 것과 같더라. 근데 아이들이 여기 지금 되게 중요한 개념을 설명한 거거든. 너희가 나중에 확률과 통계를 배우려면 잘 알아야 되는 개념인데 얘를 이 논리를 이해하고 외워야 되는데 아이들이 그냥 이렇게 외운다. 앞에 있는 숫자는 서로 같고 뒤에 있는 숫자는 서로 1 차이가 나면 뭐라고? 앞에 있는 C 앞에 있는 두 개의 숫자는 서로 같고 뒤에 있는 숫자는 1 차이가 나면 앞에 있는 게 1 커져서 n의 자리에 오고 뒤에 있는 두 수 중에 큰 숫자가 뒤에 온다. 이렇게 외워 그냥. 얘하고 얘가 서로 같으면 1 크게 이쪽 자리. 요거하고 요 녀석 중에 큰 녀석이 여기. 이렇게 해서 5C2 더하기 5C3을 하게 되면 같으니까 6C 1 차이 나니까 큰 숫자 3. 이렇게 애들이 외우고 끝내. 실제로 오늘 수능 봤잖아. 수능 본 그 3학년 문과 그 확정 선택한 아이들 데리고 와서 이거 왜 그래요? 물어보면 대답 못해. 왜? 그냥 외우니까. 근데 외워야 되는 내용이긴 한데 이해는 하고 있으셔야 된다는 얘기야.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오케이? 그래서 <laughs> 연습! 4C1 더하기 4C2를 하게 되면 한영 얼마?
4C2.
에이, 그래. 자, 서경아. 3C1 더하기 3C2.
4C.
4C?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laughs> 그래서 쟤를 보고 계산할 수 있어야 되는 건 맞는데, 근데 이제 쟤를 사실, 이게 교육 과정에 의해서 여기 너희 밑에 있는 아이들은 다시 얘가 확률과 통계로 <laughs> 넘어가거든요. 경우의 수 순열 조합이. 그래서 경우의 수 순열 조합으로 가면 파스칼의 삼각형을 배워요. 그래서 파스칼의 삼각형을 가지고 너희가 얘를 확인할 수 있어. <laughs> 근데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설명을 이렇게밖에 못 해주는 관계로. 자, 외우고 있으셔야 되는 내용이고.
얘는 암기사항이지? 얼마? 1. NC0도 1, NCN도 1. 7C3은 7P3을 요걸로 나눈 거 맞지? 얘는 9C4 더하기 9C3이면 9, 9 똑같으니까 10이 되는 거고 두 개 중에 큰 숫자 4가 와야 되는데 그러면 10C4는 누구랑 똑같아? 10C4는 10C6이랑 같잖아. 그래서 얘도 맞았어. 맞지? 얘는 계산해. 얼마? 5, 4, 20. 5C2니까 5, 4, 20을 2로 나눠야 되니까 얼마? 10. 더하면 30. 얘가 틀렸네요. 이렇게 찾아주시면 된다. <laughs> 그래서 계산할 수 있으셔야 되는 거고, 단순 계산이니까. 자, 봐봐. <coughs> 봐봐. 요거 봐봐. 우리 NCR하고 누가 똑같다고? NC, N-R이 똑같잖아. 그지? 얘하고 얘가 는이 성립하려면 반드시 이 녀석의 뭐가? 합이 얘랑 같아야 해. 그래야 등식이 성립해. 어? 얘하고 얘 뒤에 있는 녀석들의 뭐가? 합이 앞에 있는 녀석하고 같아야만 등식이 성립한다고. 그러니까 얘가 등식이 성립하려면 얘하고 얘를 더한 녀석이 얼마여야 된다고? 10일 때 성립하는 거라고. 따라서 3R 플러스 1이 얼마가 되는 거야? 11이고 R이 얼마인 거? 3인 걸 구할 수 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네. 오케이. 자. <coughs> 조합의 수 <coughs> 해봅시다. 자, 몇 개나 풀 수 있을까? <coughs> 자, 오늘 배운 데까지 숙제다 너희. 알겠지? 이거 조합 총 몇 번까지 있니? 12번까지인가? 14번까지네? 그럼 4번까지는 나가야 다음 시간에 10개 나가는 거 아닌가? 자, 일렬로 배열된 9개의 전구를 이용하여 신호를 보낼 때 불이 켜진 전구의 위치에 따라서 신호가 달라진다. 9개의 전구 중에서 3개의 불을 켜서 나타낼 수 있는 신호. 봐봐. 내가 여기서 3개를 킬 건데 불이 켜진 전구의 위치에 따라서만 달라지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그 세 개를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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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켜져 있다고 생각하자고. 그러면 얘 먼저 켜지고 얘 켜지고 얘 켜지는 건 크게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지. 왜? 켜져 있는 위치에 따라서만 신호로 보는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얘를 보다가 1번, 3번, 5번, 아 1번, 3번, 5번이니까 1, 3, 5. 그게 나한테 어떤 신호를 주는 게 아니라 저 세 개가 1번, 3번, 5번이 켜져 있네? 그게 나에게 주는 신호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켜지는 순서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결국 이 9개의 전구로 내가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개수는 총 몇 개? 9개 중에 3개를 고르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지. 맞아? 얼마? 9, C, 3. 요거 계산만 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됐지? 응. 자, <laughs> 근데 이게 조금 우려스러운 게, 한영이는 이제 슬슬 헷갈리기 시작할 건데, <laughs> 경우의 수 따로 배웠지? 항상 얘기하지만 조합, 순열 배웠지? 그리고 이제 조합 배우잖아? 이거 따로따로 배울 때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 따로따로 배울 때는 어렵지 않아. 왜? 난 얘를 보면서 조합이니까 C를 쓰겠지라는 생각이 은연중에 머릿속에 있단 말이야. 뭐야, 9개 중에 3개 고르면 되네? 9C3이자? 이렇게 생각이 자연스럽게 너희를 이끈단 말이지. 그런데 얘네가 나중에 이 시험 문제로 탁 퉁쳐서 탁 나오면 너희는 얘를 보고 응? 9개 중에 3개를 골라서 신호를 만드는데 일단 요 위치에 따라서 이거 잘 모르겠고 9개 중에 3개를 골라서 그러면 얘, 얘, 얘. 그럼 얘 켜지고 얘 켜지고 얘 켜지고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막 산으로 갔다가 막 헷갈리기 시작한다고. 그잖아? <laughs> 그래서 뭐가 중요해? 조합 문제인지 순열 문제인지 그냥 경우의 수 문제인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돼. 알겠어? 응?
쌤이 말하기 전까지는 안 헷갈렸는데 쌤이 말해서 헷갈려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괜찮아, 괜찮아. 그걸 미리 겪어야 돼. 미리 겪으셔야 된다니까? 미리 겪으셔야 돼. 자, <laughs> 봐봐요. 야, 대표잖아. 대표 2명을 선출하는 거잖아. 중학교 때 많이 했지. 얘가 대표고 얘가 대표야. 이렇게 봐서 여기 있잖아. 내가 가서 이거 뭐냐면 아, 저희 지금 1학년 반의 대표는 한영이하고 서경이에요. 라고 했더니 그래요? 근데 내가 이렇게 가서 이따 가서 원장님한테 저희 1학년 반의 대표는 서경이하고 한영이에요. 그러면 바뀌었어요? 이러겠니?
그지? 안 그러겠지. 근데 만약에 원장한테 내가 가서 저희 1학년 반의 대표는 한영이고요. 부대표는 서경이에요. 하고 있다가 원장한테 가서 다시 저희 반 1학년 반의 대표는 서경이고요. 부대표는 한영이에요. 그랬더니 바뀌었네요? 그럼 바뀐 거야 안 바뀐 거야? 이건 바뀐 거지. 그러니까 대표 두 명을 선출할 때는 얘 뽑고 얘 뽑으나 얘 뽑고 얘 뽑으나 같은 건데 이거에 그 같은 직책이 아니면 걔는 서로 다른 거잖아. 그지? 그때는 순열을 해줘야 되는 거고 같은 거면 조합을 해주는 거겠지? 뽑고 나열의 의미를 살펴보겠다는 얘기야. 뽑고 대표 두 명이니까 나열해봐야 바뀌는 게 없네? 대표 부대표면 나열의 의미가 있네? 이걸 너희가 생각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동아리에서 남녀 학생 각각 두 명씩 대표를 선출하겠대. 각각 두 명씩. 그럼 일단 남자 중에 몇 명 뽑아야 돼? 그럼 남자 중에 그냥 두 명을 뽑기만 하면 되는 거야. 대표니까. 여학생 중에 몇 명 뽑으면 돼? 두 명 뽑기만 하면 되지. 뽑기만 하면 끝나는 거지. 이 문제는. 그지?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넘기죠. 자, 조합의 수에서 부분집합. <clears throat> 자, 원소의 개수가 몇 개였으면 좋겠다고? 홀수개였으면 좋겠대. 야, 그럼 부분집합도 집합이니까 일단 뭐가 필요해? 집합기호가 필요하지. 그런 다음에 난 저 집합 기호 안에 원소를 몇 개 넣고 싶은 거야? 홀수개 넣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홀수개를 넣어야 되니까 한 개를 넣어도 좋고, 세 개를 넣어도 좋고, 다섯 개를 넣어도 좋고, 일곱 개를 넣어도 좋아. 근데 우리가 원소 나열법을 할 때, 내가 집합에서 원소 나열법을 할 때 요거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첫 번째, 중복해서 적지 않는다. 적는 순서는 고려하지 않는다. 뭘 고려하지 않는다고? 순서는 고려하지 않는다고. 그럼 순열이겠어, 조합이겠어? 조합이란 얘기야, 얘. 뽑아서 1, 2, 3을 뽑아서 여기다 1, 2, 3 쓰든지 3, 2, 1 쓰든지 2, 1, 3을 쓰든지 결국 같은 부분 집합이란 얘기잖아. 순서를 고려하지 않으니까. 맞지? 응? 그 다음 또 뭐 있어? 규칙이 있으면 줄임표를 써서 사용할 수 있다. 무한집합일 때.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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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는 고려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한 개를 뽑아서 넣기만 하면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뽑기만 하면 끝나는 거니까 7C1. 얘는 7개 중에 3개를 뽑기만 하면 되는 거고, 7개 중에 5개를 뽑기만 하면 되고, 7개 중에 7개를 뽑기만 하면 되죠. 그거면 끝인 거야. 1, 7, 이게 얼마야? 35, 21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이것을 몽땅 다 더하니까 얼마니? 50, 63, 64? 64 이렇게. 이렇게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 됐어? 응. 자, 한 문제만 하고 끝냅시다. 한 문제만 이러다가 아빠하고 진도 안 맞는 거 아닌가? 자, 봐봐. 아니다. 3번까지만 숙제합시다. 여기 다음 시간에 합시다. 자. 오케이. 그래서 숙제는 유형 3번까지. 그래서 오늘 넘어가시면 오답 노트 하시고 유형 3번까지 대표 문제 한 문제 쭉 풀어보시고 이해가 안 간 거 있으면 조교쌤한테 질문하시고 그리고 경우의 수 시험 봤니 안 봤니? 안 봤잖아. 경우의 수 시험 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순열 시험 보시고. 왜? 시험, 어? 스티커 사진이네? <laughs> 어? Thank you.